준비. 준비됐어.
부름을 받았습니다.
알아요.
영광입니다. 두렵지 않습니다. 주인님이 원하신다면
알아요.
너무 나한테 푹 빠진 거
알아요.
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.
아니야? 나 지금 졸려.
건스미스 준비.
영광입니다.
준비됐어. 맡겨둬. 아르스 모렌디. 아르스 모렌디.
보는 거야.
건스미스 준비. 아르스 모렌디.
네 주인이요.
알아요.
나 지금 졸려.
준비됐어.
영광입니다. 간다.
건스미스 준비. 바로 이 느낌. 아르스 모렌디.
영광입니다.
건스미스 준비.
영광입니다.
건스미스 준비.
할 일이 생긴 건가요?
너무 나한테 푹 빠진 거 아니야?
할 일이 생긴 건가요?
건스미스 준비.
부름을 받았습니다. 주인님이 원하신다면
알아요.
할 일이 생긴 건가요? 주인님이 원하신다면
알아요.
가려?
바로 이 느낌. 맡겨둬. 바로 이 느낌.
영광입니다.
준비됐어.
영광입니다. 간다.
건스미스 준비. 맡겨둬.
할 일이 생긴 건가요?
알아요.
영광입니다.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.
알아요.
헤이데, 부름을 받았습니다.
나의 칼에 독을 바르리.
준비됐어. 건스미스 준비.
자요?
건스미스 준비. 맡겨둬.
나의 주인이여.
알아요. 맡겨둬.
부름을 받았습니다.
알아요. 바로 이 느낌. 맡겨둬.
나의 주인이여.
왜? 너 나랑 놀고 싶어?
준비됐어.
할 일이 생긴 건가요?
자요?
주인님이 원하신다.
건스미스 준비. 바로 이 느낌.
나의 주인이여.
너무 나한테 푹 빠진 거 아니야?
알아요. 아르스 모레니아. 맡겨둬. 맡겨둬. 바로 이 느낌.
공격 준비. 왜? 너 나랑 놀고 싶어?
간다.
알아요.
할 일이 생긴 건가요? 그가 보고 싶다.
건스미스 준비.
내 몸은 찾을 수 있으면 찾아봐.
주인님의
두렵지 않습니다. 두렵지 않습니다.
알아요. 바로 이 느낌.
내 몸은 주인님의 것.
준비됐어.
내 몸은 주인님의 것. 주인님이 원하신
보는 거야.
나의 주인이여.
알아요.
나의 주인이여.
알아요.
할 일이 생긴 건가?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.
준비됐어.
아르스 모렌디.
간다.
아르스 모렌디. 아르스 모렌디. 아르스 모렌디.
내 몸은 주인님의 것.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. 나의 칼에 독을 바르리. 두렵지 않습니다.
건스미스 준비.
나의 주인이여, 헤이데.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. 주인님이 원하신다면, 주인님이 원하신다면,
내 엉덩이 보면 혼나.
내 몸은 주인님의 것.
건스미스 준비. 건스미스 준비. 맡겨둬. 바로 이 느낌. 아르스 모렌디.
다가오지 마. 이 보는 거야.
준비됐어.
부름을 받았습니다.
알아요. 바로 이 느낌.
할 일이 생긴 건가요?
어디 보는 거야?
알아요.
내 몸은 주인님의 것.
건스미스 준비. 맡겨둬. 아르스 모렌디. 아르스 모렌디. 바로 이 느낌. 아르스 모렌디. 맡겨둬.
영광입니다.
알아요. 맡겨둬.
내 몸은 주인님의 것.
준비됐어. 바로 이 느낌.
부름을 받았습니다.
알아요. 아르스 모렌디. 아르스 모렌디. 맡겨둬. 바로 이 느낌.
부름을 받았습니다. 나의 주인이여, 그가 보고 싶다.
건스미스 준비.